어제도 내가 엘라 너랑 친하게 지내니까 그게 질투났는지 나한테 뭐라고 하더라고. 혹시 릴리가 너한테 내 얘기하면 그거 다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.
응, 당연하지. 걱정하지 마.
휴, 이렇게 말해두면 괜찮겠지? 샤샤, 학교 끝나고 같이 놀기로 했던 거 알지? 얼른 가자. 응, 근데 뭐 하고 놀 거야?
우리 쇼핑하러 가려고 화장품 살 건데. 그러고 보니까 샤샤 넌 화장 안 해? 화장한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게 학교 올 때만 안 하는 거야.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땐 맨날 하지. 나만 안 한다고 하면 이상하겠지?
그렇구나. 얼른 가자.
야, 이 틴트 색깔 완전 예쁘다.
그러게, 세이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. 그거 사게?
이 틴트도 마음에 드는데 다른 틴트 색깔도 마음에 들어서 고민 중이야. 샤샤, 넌 어떤 게 더 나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? 두 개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 어차피 비슷한 색깔이잖아. 비슷하긴 딱 봐도 너무 다른 색깔이라 잘 골라야 된단 말이야. 그러지 말고 자세히 봐줘. 뭐가 다르다는 거지? 그냥 아는 척 해야겠다. 처음에 골랐던 게 예쁜 것 같아. <laughs>
샤샤, 넌 뭐 살 거 없어?
응, 나도 틴트 하나 살까?
이 틴트 너한테 잘 어울릴 듯?
오, 진짜. 샤샤, 이 아이섀도우 봐봐. 이것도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그런가? 그럼 난 너희들이 골라준 걸로 살게.
그래, 그래. 우리 화장품 다 사면 코인 노래방 갈까?
완전 콜. 샤샤, 너도 갈 거지? 노래방? 난 노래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, 난 오늘 엄마가 일찍 오라고 해서 노래방은 다음에 같이 가자. 나도 코인 노래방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아쉽다.
할 수 없지. 알겠어.
화장품 가게에서 3시간이나 있었잖아? 피곤하고 재미도 없고. 어? 만화 카페다. 러브러브 새 단행본이 나왔다고 했었지? 다 봤다. 뭐야? 1시간밖에 안 지났어?
샤샤, 오랜만에 왔네. 오늘은 혼자 왔니?
네, 이제 집에 가려고요.
벌써? 오늘은 그냥 가?
네, 좀 늦은 것 같아서.
그래, 잘 가렴. 다음에는 릴리랑 같이 와. 맨날 같이 다녔었잖아. 릴리랑 오면 아저씨가 라면 서비스 줄게.
네, 감사합니다. 릴리랑 같이 오면 3, 4시간은 기본으로 놀았는데 혼자 오니까 생각보다 시간도 잘 안 가고 별로네. 어제 엘라랑 세이가 추천해준 걸로 화장해봤는데 잘 어울리려나? 얘들아 안녕.
샤샤, 좋은 아침. 어, 샤샤, 너 화장했어?
응. 그냥 오늘은 화장하고 오고 싶어서 한 번씩 등교할 때 메이크업 하면 기분 전환도 되고 그러니까.
그런데 좀 진하게 한 것 같아.
그래? 이상해? <laughs> 샤샤, 너 입술이 왜 그래? <laughs> 엄청 빨갛고 다 번졌잖아. 아, 정말? 열심히 화장해본 건데 이상한가? 샤샤, 오늘도 같이 화장품 쇼핑하러 갈까? 내 생각엔 지금 바른 틴트보다 다른 색이 더 잘 어울릴 듯. 그래, 알겠어. 화장품 가게에 또 가자고?